최근에는 가수 황영웅의 팬들의 관심이 그의 개인적인 삶, 특히 결혼 문제에 집중되고 있습니다. 황영웅의 연애 소식만으로도 에스엔에스 포털 사이트를 소란시킬 만큼입니다. 대중의 개인 생활에 대한 관심은 커지고, 특히 부모님께서는 올해 안에 결혼을 진심으로 바라고 계십니다. 이로 인해 많은 사람들 사이에서 호기심이 생기고 있습니다. 최근 인터뷰에서 황영웅의 어머니는 이상적인 며느리에 대한 생각을 밝혔습니다. 그녀는 내 아들은 가족을 진정으로 소중히 여기는 따뜻하고 친절한 여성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그에게 진실한 사랑과 존중을 줄 수 있는 파트너를 만나길 바랍니다. 그녀의 발언은 아들의 연애 상황에 대한 다양한 추측을 자아냈습니다. 황영웅의 부모님은 그의 결혼을 계속해서 지원하며 그와 그들의 미래의 손자들과 함께 행복하고 안정된 가정을 만들어줄 파트너를 찾길 바랍니다. 팬들과 대중들은 항상 황영웅의 개인적인 삶과 결혼에 대한 소식을 기대하며 그의 행복을 진심으로 응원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그의 파 축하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최근 인터뷰에서 황영웅은 예정된 프로젝트에 대해 몇 가지 흥미로운 점을 공유했습니다. 이 발표는 국내 팬들 사이에서 폭발적인 반응을 일으키고 있으며 많은 사람들이 그의 새로운 도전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현재 그는 새로운 음악 앨범을 준비하고 다양한 음악 스타일과 아티스트들과의 협업을 통해 팬들에게 신선한 음악을 선사할 계획입니다. 이 앨범에서 그는 자신의 음악적 영향력을 최대한 발휘할 것을 다짐하였으며 다양한 음악 장르와 신예 아티스트들과의 협업으로 이미 주목받고 있습니다. 앨범 발매 후에는 황영웅 월드 투어를 진행할 계획입니다. 이 투어는 여러 대륙과 국가를 아우르며 그를 통해 전 세계의 팬들과 음악을 나눌 수 있게 됩니다. 활기차고 독특한 공연으로 알려진 그의 콘서트는 예외가 아니면 이번 투어도 그 예외는 아닙니다. 황영웅은 또한 그의 성공을 사회에 기여할 계획입니다. 그는 자신의 플랫폼을 통해 사회 문제에 대한 빛을 비추고 다양한 자선단체와 협력하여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을 계속하며 열정적인 음악과 다양한 이니셔티브를 통해 팬들에게 영감과 희망을 전하고자 합니다. 우리는 황영웅이 미래의 여정에서 계속해서 성장하고 빛나길 기대하며 그의 모든 프로젝트와 활동의 성공을 기원합니다.